안녕하세요, 크립토입니다. 오늘은 칠월 구일날 국내 거래소에 상장하면서 큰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 코인이죠. 이 블렛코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서 이후 전망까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후반부에는 제 관점을 정확히 짚어드릴 테니 마지막까지 꼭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인 읽어주는 남자 크립토형 시작하겠습니다. 블렛코인은 보이스클럽 만화 캐릭터인 블렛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는데요. 블렛은 여유로운 태도와 비디오 게임에 대한 열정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이의 특징들은 밈코인으로서 블렛의 성공을 이끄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는데요. 페페의 친구라는 설정은 이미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페페코인의 팬들에게 자연스럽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게 되죠. 또한 블렛코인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철저히 커뮤니티 주도로 운영된다는 점인데요. 기존의 많은 암호화폐가 사전 정의된 계획과 구조를 가지고 운영되는 반면에 블렛코인은 커뮤니티의 참여와 열정에 의해 그 가치가 형성되는데요. 계약이 취소되고 minting 기능이 없는 이 블렛코인은 제작자의 조작이 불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완전한 탈중앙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사용자들로 하여금 더욱더 적극적인 코인의 발전에 기여하게 만들며 이는 곧 코인의 가치 상승으로까지 이어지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밈코인 중에는 도지, 시바, 다음 페페가 있는데 어, 그 다음을 이을 밈코인을 저는 이 브렛이라고 생각합니다. 브렛을 주목해보면 좋을 것 같은 게 블렛코인은 시가총액이 무려 일 점 칠조가 넘는 준 메이저 코인이지만 메이저 거래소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 상장이 없는데도 이 정도 파괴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페페급까지 성장이 기대가 되는데요. 기사를 보시면 밈코인 브렛이 국내 거래소 빗썸에 상장했다. 빗썸은 한국시간 칠월 구일 오후 여섯 시부터 거래를 지원한다. 이렇게 이번에 국내 거래소에 상장하게 되면서 저희한테 더욱더 큰 기대감을 주는데요. 차트로 넘어가 이후의 전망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현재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bull flag 패턴을 보여주는 상태인데요. Bull flag 패턴이란 급등 이후에 단기 하락 패널을 그리다가 하락 패널 상단을 뚫게 되면 힘을 세게 받으면서 급등이 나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봉 차트로 볼 때 bull flag 패턴을 거의 완성시킨 상태, 거의 완성시킨 상태에서 상단 라인 뚫게 되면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요. 현재 업비트 상장도 겹치면서 많은 관심을 받는 도중에 차트도 이렇게 맞춰지다 보니 저도 기대가 된 상황이라 저도 현재 들어간 상태이니 신규로 진입해 보실 분들은 분할 매수로 받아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지금 제 관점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으시면 제가 텔레그램 채널로 이렇게 기록하면서 크립토의 채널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가적인 뭐 다른 코인의 관점들이나 이전 관점들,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관점 꾸준히 실시간으로 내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시다면 아래 하단, 아래 하단 설명 혹은 댓글 링크를 통해 채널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꼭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브렛코인에 대해서 다뤄보았는데요. 브렛코인 이후 전망이 기대가 많이 되니까요. 꼭 제 관점 기억하시고 관심 있게 브렛코인 좀 봐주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보시고 투자에 많은 도움 되셨으면 하면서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립토형이었습니다.